이번에는 우리 박지원 의원님의 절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에게 발탁이 돼서 일생 민주당에서 모든 공직을 다 해먹은 김영환 이자는요, 민주당에서 일생 다 해먹다가 <laughs> 이천이십이 년에는 친윤 행세를 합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국민의힘에서 충북도지사까지 지금 됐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김영환 충북도지사는요, 열네 명이 사망한 오송 참사 이 주기를 앞두고 본인이 음주, 회식 등을 자제해달라고 추모 주간을 지가 선포합니다.
예. 예.
지가.
아.
지가 선포하고 자기는 또 술을 마셔요.
네.
사진 올려주십시오.
자, 한,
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가운데가 김영환 도지사고 청주시 의장, 청주시 의원, 또 시의원 세 명과 의장 이렇게 어쨌든 다섯 명이서 술자리를 합니다.
예.
이렇게.
이건 본인이 선포했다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공익적 마인드가 아예 없습니다. 심지어 이자는요, 오송 참사에 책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소송 걸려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러면 더 머리를 숙이고 더 조심해야지.
아, 그럼요. 당연하죠.
그리고 이 년 전에 충북 제천에서 산불이 발생했어.
예.
그래서 이제 일 단계, 아, 바, 대응 일 단계가 발령이 됐는데 그때도 술 마셨다는 의혹이 제기됐어요. 사진이 공개가 됐거든요.
예.
아, 그래요?
음. 예. 근데 이때 뭐라고 했냐. 얼굴이 붉거든요.
네.
술 마신 거 아니다. 얼굴 탄 거다. 이렇게 해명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공익적 마인드가 없어요. 그냥 자리가 있으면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
네.
권력지향적인 시인인데요. 또 치과 의사면서 재주가 많은 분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든 이 과기부 장관을 사십 대 시켜봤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장관까지 했었어.
아, 그래요?
그렇죠.
어.
김대중 대통령이 사십 대 장관을 시켰는데
아유.
예.
그 능력 발휘를 못하니까 금방 해임을 시켰어요.
아, 능력이 없어요.
지난번 충북지사를 나올 때 충북지사의 노영민 전 비서실장이 거기서 준비를 하는데 사실 김영환 지사는 그때 경기도지사를 하려고 굉장히 뛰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안산에서 국회의원을 했기 때문에.
네.
예.
그런데 느닷없이 충북으로 내려갔는데 그때 소문이 김건희 여사가 뒷줄이다.
음.
아.
그리고 같은 김씨다 어쩌다 이런 뭐 별소리가 다 나왔어요.
예.
아, 아,
확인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우리 노영민 비서실장이 애석하게 그때는 셌으니까 졌는데 저렇게 늘 말썽을 만들어요.
아,
음. <clears throat> 평상시에 자기 그 태도가 그리고 충북지사를 하면서도 굉장히 군림한다는 거예요.
아,
저기야말로 갑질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 참 진짜
그 저게 오송 참사에 자기가 책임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책임이 없다 하더라도
네. 아, 법적 책임이 없더라도 정치적 책임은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리고 최소한 충북지사건 정치인이건 애도를 하는데 술을 마시고 저것은 좀 아주 잘못됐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아니 그때 해명도 너무 이상한 게 술자리에서 술잔을 입에만 댔을 뿐은 마시지는 않았다고 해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이거는 지귀연이 룸사롱에만 가서 사진만 찍고 나왔다는 비슷한 수준의 해명이에요.
그렇지. 그러네.
예.
근데 얼굴은 시뻘게요.
예.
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이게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자를. 아.
아
그리고 그 윤석열 온다고 해갖고 그 충북이랑 윤석열이랑 무슨 관계야? 막 사진 막 준비하고 그랬지 않았었나? 옛날 생각이 막 하나씩 나네.
예. 아.
진짜.
아, 김영환이 이런 자가 충북 도지사입니다.